내 전남친, 숨 쉬는 것도 감시하던 빌런이었어. 처음엔 관심 많은 줄 알았지. 눈 뜨면,
잘 잤어?
밥 먹으면.
여기 맛있어?
그땐 사랑받는다고 착각했어. 근데 퇴근 3분 늦으면
어디 들렀어?
친구 인스타 뒤져서
은주랑 있었네? 근데 너는 술 왜 안 마셨어?
병원 간 것도 말 안 했는데 알고 있어. 소름이더라. 폰 바꾸려니까.
위치공유 안 되잖아. 불안해.
여행 간다니까?
나도 따라갈까?
카톡 안 보면 바로 전화.
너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? 경찰 부를까?
와, 숨이 턱 막혔어. 연애가 아니라 감시당하는 느낌. 그래서 말했어. 못 버티겠다고. 그랬더니
내가 뭘 잘못했는데?
끝까지 내 탓. 진짜 마지막까지 빌런이더라. 너도 이런 사람 만나본 적 있어? 헤어지고 나니까 이제야 숨 쉬는 기분이야.